예순네 살인 이 남자는 무한질주를 시작하려 합니다.
I'm ready.
이 영업이사는 질주 욕구를 쫓아 이곳에 왔습니다.
It's really all about my need for speed.
이제 이들과 함께 무시무시한 속도로 소금 평원 위를 질주할 것입니다. 해마다 이곳에 모인 속도광들은 일주일 동안 시간과 지형 그리고 자신과의 싸움을 벌입니다.
Yes, yes, yes.
운이 좋으면 기록을 깰 수도 있지만 그렇지 않으면 뼈가 부서지고 목숨을 잃을 수도 있죠.
Oh my God.
이제 세계 최고의 스피드를 찾아 떠나보겠습니다.